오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참 제자들과 함께 할 때에 이 제자들 앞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변화산의 사건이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고 그랬는데 이것은 헬몬산을 이렇게 가리키는데, 아무튼 이 산은 예수님이 모습이 완전히 변화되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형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얼마나 놀라운지 이 변화산의 사건을 이제 놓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변화산의 사건이 언제 일어났느냐, 어떻게 일어났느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암시하시는 그런 말씀이 무엇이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일 절 말씀 보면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그랬어요. 엿새 후에. 이 엿새라고 하는 것은 언제로부터 엿새 후냐 하는 거예요. 그 어제 말씀하신 것, 우리는 어제 우리 말씀을 잘 들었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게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주님께서 고난 받으실 것, 죽으실 것, 그리고 살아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할 때에 베드로가 주여, 그래 할 수 없습니다. 주께서 죽으시다니요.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할 때에 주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시죠. 사단아, 이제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 말씀하십니다. 자, 이 베드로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막 기적을 보이시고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고 그러면 한 자리 할 것을 다 기대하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아, 예수님이 왕, 그러면 우리는 그 옆에서 좌우에서 한 자리씩 할 거 아닌가 하는 기대하던 사람들한테 갑자기 십자가 얘기, 가장 참혹한 십자가 얘기, 죽음 얘기하니까 아니 예수님 우리에게 물을 끼우시냐 말이야. 도대체 이건 뭐냐 이거예요. 세상 말로 김샌 얘기 아닙니까? 어떻게 지금 한 자리 딱 기대하고 있는데 죽는다니요.
예수님이 죽으시면 우리는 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주여 그런 말씀 하시옵, 하지 마시옵소서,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하는 그런 얘기죠. 예수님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희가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건 이후에 엿새 후에 되어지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 요한, 또 이제 이 사랑하는 야고보 이들을 데리고 이제 또 올라갑니다. 거기 올라가서 이제 그들 앞에서 그의 모습이 변형되는 그런 모습. 이 변형되는 모습은 천국의 영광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들은 십자가만 생각하느냐? 내가 꼭 이제 십자가를 진다, 고난 받는다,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하고 벌써 힘들어하느냐? 그러지 마. 십자가, 고난, 이거 다음에는 이러한 영광이 있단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한 거예요. 제자들은 눈앞에 있는 십자가만 봤어요. 고난 받는다니까 그 고난만 보고 벌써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십자가와 고난, 그거 두려워하지 마. 그거 넘어서면 그 뒤에는 영광이 있어. 그러면서 주님이 변형되는 이런 놀라운 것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고난 뒤에 있어질 영광, 그것이 뭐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영광만을 바라지요. 영광. 근데 중요한 것은 고난이 없는 영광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아유, 고난은 좀 제거하고요. 아유, 십자가는 좀 참 제거하고요. 영광만 우리에게 주실 수 없습니까? 하는데 여러분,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고난 없이는 영광이 없다 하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확실하게 주시는 그런 사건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 영광, 주님의 모습, 변화되는 모습은 곧 천국의 영광, 우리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어떻게 살 것인가를 보여주는 이 말씀이죠. 주 제자들은 그동안 천국에 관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 산상수훈 말씀할 때에 천국에 관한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하셨어요. 그래도 별로 관심 없습니다. 그냥 아유 나중에 죽어서 가는 곳이겠지 하지 별로 그렇게 관심 없고, 오직 잘 먹고 또 이 한자리 하고 뭐 이런 쪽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우리가 누릴 천국의 영광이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을 오늘 쫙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아멘. 예수님이 변형되었다 그랬어요. 변형, 완전히 딴 모습으로 탁 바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성육신이라 이렇게 하잖아요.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성육신 하신 인간의 옷을 입고 제자들과 함께 계신 예수님이 갑자기 확 변화해서 하나님으로 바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이 얼마나 얼마나 변형됐는지 사람들이 막 깜짝, 어, 예수님인데 막 그 예수님의 얼굴에서 광채가 막 확 나는 거예요. 해같이 쫙 빛나는 거예요. 그 옷이 빛과 같이 막 휘어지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그 옷이 아니에요. 그 예수님의 그 얼굴이 아니에요. 인간의 얼굴이 아닌 거예요. 해같이 빛나네. 과거에 이 구약 시절에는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 그냥 죽는 거예요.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형상을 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놀래 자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수님의 모습이 순식간에 해처럼, 예수님의 옷이 순식간에 빛처럼 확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것뿐입니까? 그 다음에 보면은 삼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어, 예수님의 모습이 그냥 해처럼 빛나며 하나님같이 된 것도 깜짝 놀랄 일인데 거기에 두 사람이 딱 나타나요. 누가 나타났습니까? 모세가 나타났어요. 누가 나타났습니까? 엘리야가 나타난 거예요. 아, 이 모세는 예수님보다 천오백 년 전의 사람이에요. 엘리야는 예수님보다 팔백 년 전의 사람이에요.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예요. 엘리야는 기적의 대표자예요. 이들이 쫙 나타나서 예수님과 더불어서 대화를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깜짝 놀랍니다.
자, 예수님과 대화하는데 도대체 이게 뭐냐? 아, 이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 모세, 엘리야, 그들이 예수님과 탁 대화하고 있는데 그 다음 절이 또 나와요. 사 절 한번 같이 봅시다. 사 절 시작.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것이 좋사오니. 네. 아, 이렇게 놀랬는데 그렇게 아유 주여 하나는 짓고 하나는 짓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어우 주여 하면서 막 신이 나서 얘기하자 했는데 너무 쭉 내려오죠. 다시 한번 좀 오 절을 한번 큰 소리로 한번 봅시다. 오 절 시작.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그랬어요. 아, 그때에 이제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서로 막 대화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쫙 그들을 덮은 거예요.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성전 건축할 때 구름이 성전 안에 빽빽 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성막을 지었을 때 구름이 쫙 성막을 덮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영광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 이렇게 셋이 대화하고 있는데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쫙 덮었어요. 주님 하나님이 임재하신 거예요. 그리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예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시여. 근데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시고 이는 내가 가장 기뻐하는 자다 하는 말씀을 쫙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베드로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 언제 듣던 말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실 때에 그때도 딱 이 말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는 말씀이 쫙 들렸지 않습니까? 깜짝 놀라죠, 놀라죠. 이야, 이들은요 메시아라면 멋지게 왕이 되어야 할 텐데 십자가에 죽는다니 이건 안 돼, 이럴 수는 없어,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역시 메시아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그들의 머릿속에 확 박히도록, 아니 머릿속에다 암기할 필요도 없어, 이미 그 모습을 확 보니까 그게 가슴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천국을 봤어요. 오늘 자다가 꿈을 꾸든지 아니면 환상 중에 아니면 기도 중에 그것을 쫙 보면 이제부터 누가 뭐래도 천국을 얘기할 수 있잖아요. 꽉 그게 가슴이 쫙 들어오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이 천국을 본 거예요. 예수님의 형상을 본 거예요. 또 주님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막 놀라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이 바로 육 절 말씀이에요. 육 절 같이 봅시다. 시작. 제자들이 듣고 심히 두려워하니. 막 이제서는 아는 거예요. 예수님의 정체가 뭔지를 분명히 아는 거예요. 그동안 얘기만 들었는데 하나님이신 걸 알고 이제 눈이 죽었다, 하나님을 내 눈앞에 뵈었도다 하면서 막 두려워하고 떨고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칠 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손을 탁 잡아주시고. 예수님은 얼마나 자상하신 분인지, 예수님은 얼마나 친밀하신 분인지, 막 두려워해서 엎드려하고 막 떨고 막 난리가 났을 때에 손을 탁 그들에게 댔어요. 그리고 그들을 일으키십니다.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얼마나 얼마나 또 위로가 되겠어요. 손을 잡아주니까 얼마나 얼마나 힘이 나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이 다 일어나는 엄청난 그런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일으키셔서 봤는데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또 팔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어어, 분명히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있었는데 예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아니하더라는 거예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많이 있어요. 내가 볼 땐 이 사람이 중요해, 이 환경이 중요해. 그래도 정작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에요. 오직 예수님. 예수님 외에 다른 사건 말하지 마. 예수님 외에 다른 환경 말하지 마. 예수님 외에 다른 사람 보지 마 하는 말씀이에요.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예수만 보이더라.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예수 외에 자꾸 다른 것 보려면 신앙이 흐트러져요. 문제가 생겨요. 어떤 환경을 자꾸 보려고 하지 마세요. 뭐 사람 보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넘어져요. 뭐 신비한 거 보려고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 신앙 흔들려요. 아, 오늘은 신비한 거 없나? 아, 그럼 다음 달은 좀 시시해져. 아, 그러면 좀 아닌 거 아니야.
사람도 신비한 것도 환경도 그게 아니라 오직 예수님, 예수님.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만 남았다고 하는 거 무슨 뜻이냐 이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예수 대신 메시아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고 천국 영광을 다 보여주시는 그런 분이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예수만 남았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예수님에게만 놀라운 영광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 십자가 보고 걱정하냐? 십자가 사건 후에는, 죽음 사건 이후에는 부활이 있어. 부활 다음에는 천국의 영광이야. 십자가 그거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제는 십자가 얘기할 때 아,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그럴 때 사탄아 물러가라 하는데 너 그 소리 듣고 섭섭했지? 아니야, 중요한 거를 얘기하는 거야. 십자가 다음에는 영광이 있어. 십자가 때문에 두려워하고 주눅 들지 말고 떨지 말고 걱정하지 마. 이 사건 넘어서는 진정한 이 승리의 영광이 있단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가르쳐줘요. 하나는 영생 복락이 있다고 하는 것. 이제 십자가 다음에 영원한 천국이 있다고 하는 것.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하셨을까? 이들은 그 당시에 가장 존경받던 사람들인데, 그런데 예수님 이 천국에 이들이 살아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모세가 살아있는 거예요. 엘리야가 살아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일 많이 해도 예수님이 없으면 그 사람 지옥이에요. 그런데 열심히 순종하고 충성하고 주의 일할 때에 천국에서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모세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보여주듯이 너희도 충성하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그들에게 쫙 보여주는 거예요. 이들이 주님과 함께 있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과 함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신앙이에요. 두 번째는 부활의 영광입니다. 부활. 주님께서 십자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 주를 위해서 충성하고 고난받고 죽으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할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천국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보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그 자리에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은혜 아닙니까? 그래서 아까 조금 시원찮게 읽었던 말씀을 한번 탁 읽어봐요. 사 절, 사 절 다 같이 시작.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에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아이고, 아주 여기 보니까 참 그냥 터도가 너무 좋네. 너무나 경치가 좋네. 너무나 좋네. 내가 여기다 집을 짓고 살았으면 사람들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야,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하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집을 짓고 내가 여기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할 정도로 감동적인 그런 것을 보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스럽고 얼마나 황홀했으면 그런 사례. 야, 그럼 나도 모세와 함께 엘리야와 함께 주님과 함께 영원히 영원히 천국에서 살 수 있다니 이것처럼 좋은 일이 어디 있을까 하면서 막 그 황홀경에 빠져가지고 내려오고 싶지 않은 그런 이야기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황홀경에 빠져서 내려오시고 싶지 않은 곳이 있는데 그것이 어디냐? 천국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고난을 지나서 이제 죽음을 지나서 부활하여서 천국에 가면 이런 영광과 이런 은혜를 우리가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장례식에 가면 그런 찬송을 해요. 육백십 장 보면 고생과 수고가 다 지난 후 광명한 천국에 편히 쉴 때 주님을 모시고 나 살리니 영원히 빛나는 영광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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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릴 영광이세, 은혜로 주 얼굴 배옵나니 지극한 영광 내 영광이세. 하, 장래, 고난, 죽음, 이거 슬픈 일이 아니다. 고난 탁 통과하니까 영광의 주님을 탁 뵈는 거예요. 지금 눈 감았는데 눈 떠보니까 천국이에요. 영광일세, 영광일세. 주님과 함께 거한다니 얼마나 영광이야. 잠시 그냥 그 헬몬산에 와서 주님의 변형된 모습만 봐도 좋았는데 이거는 영원한 천국에서 거하니 이것보다 더한 영광이 어디 있어요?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이거 생각하면 고난이 두렵습니까? 이거 생각하면 십자가가 걱정됩니까? 이거 생각하면 죽음이 두렵겠습니까? 아니에요. 다 통과한 다음에 어마어마한 이 영광, 이 천국이 내 것이 된다는 거 얼마나 기쁩니까? 이 은혜 속에서 항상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